와, 칠백 평에서 사 톤?
어. 아니 저쪽
제가 지난주에 청양에 있는 무가온 블루베리 하우스 견학을 다녀왔는데요. 획기적인 실험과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저처럼 블루베리 재배 이론을 그냥 따라가는 사람보다 능동적으로 개척하여 만들어가고 계시는 농가라 생각되었어요. 편집하다 보니 한 말씀 한 말씀이 주옥이라 편집을 최소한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십육 밀리미터 이상이 한 칠십 퍼센트 나왔, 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십육 이상으로 칠, 팔십 퍼센트에서 한 몇 톤 따시는 거예요?
많이 많이 딴다.
네?
여기서 저는 한 사 톤 정도 딸라고 그래요.
네. 사 톤?
네.
이게 몇 평인데요?
한 칠백 평 정도.
칠백 평에서 사 톤.
와, 칠백 평에서 사 톤?
어. 아니 저쪽에 작년에 두 토, 저기 두 동서 따고 저쪽은 이제 이 년 이쪽 가시면 이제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지. 작년에 이 년 차를 넣고 했는데 한 이 점 칠 톤 정도 땄어요.
그럼 시기적으로 몇 월에 출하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한 제가 보기에는 오월 한 십삼 일?
이 정도 달면 나- 잎도 안 나와요.
근데 지금 잎, 잎하고 열매 비율 엄청 좋은데요?
그러니까 잎이 굉장히 풍성하잖아요.
네.
잎이 이렇게 지금은 이제 착색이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이제 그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후기 관리를 하면은 이제 알이 진짜 이게 그 저기 배돌기 시작하면은 착색 되기 실 때 하면 이게 몇 배로 탁탁 해오는 거야. 지금은 하여튼 영양 관리를 잘 해줘야 돼.
보통 몇 개로 가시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
열 개 내외예요. 어, 열 개. 열 개에서 열다섯, 아, 저는 여덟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여덟에서 열다섯 개 사이.
예, 예.
아, 하우스에서 그 정도면은 꽤 가네요. 하긴 뭐 이 가두리라 환경이 좋아요.
예.
가두리 작년에 했죠.
작년에 하신 거예요?
예.
음.
백으로 하다가 아니, 백으로 이렇게 팔 년째 하고서니 지금 이 년째? 이거는 이제 가두리로 한 거죠.
어, 지금 이거 팔딩이고, 수 얼마에 하세요?
예.
터미?
관수는 하루에 한 번 하는데 양을 조절을 하죠.
양을?
예.
어, 그럼 몇 리터 정도로 계산하고 하시는 거예요?
네터로?
어.
그게 쉽, 쉽지가 않지. 이게 지금 위에는 어제 줘가지고 물이 있는데요. 요 상태를 한 습, 습을 한 칠십 퍼센트 유지하는 게 기술이더라.
아, 저기, 저기 뭐야. 수분 측정기 꽂아놓고 하시는 거예요?
그건 없는데 제가 손으로, 손으로 이게 저 어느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파가지고 딱 물기가 묻었다.
느낌상? 예.
그건 칠십 센티미터야. 아주 칠십, 칠십 퍼센트야. 그거를 이제 낮추거나 높이거나 이제 하면 그게 없다.
음.
그러면 그때 물을 주고.
지금 이거 주축지 하나에서 이 정도 달고 있는 거죠?
거기는 좀 약해요. 뒤에 가면 더운데 그거 보면 놀라실 거예요. 이거 그냥 대강 키운 거예요.
꽃전정은 안 하세요? 꽃전정하고 열매 솎음 이런 거 안 하세요?
안 하면 거짓말이 다 해줘야 돼.
하긴 해요?
꽃, 아니 그거보다 저거는 꽃전정, 꽃 솎음 하려면 어렵잖아요.
왜 귀찮고 어렵죠?
그래서 그거 힘들으니까 전지할 때 그냥 이거 굵은 뒤만 남겨놓고 잘라주면, 제가 먼저 한번 펴, 펴드렸잖아요.
예, 예.
여기 가을에 꽃눈이 크게 다를 띠를 다 남겨놓고 잘라주면 거기가 꽃눈이 다 오지. 다 그렇게 했잖아요.
가,
봐봐요. 해서 이걸 이런 이런 데 보세요.
어디, 어디, 그, 설명 좀 해주세요, 그거.
다 잘랐잖아.
아, 여기, 여기.
예, 요거를 언제 잘랐냐면은 작년 시월 달에 잘라진 거지.
어, 이거 작년 시월에 잘랐는데 거기서 시월에 잘랐는데도 꽃눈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칠월 십일 이전에는 잘라줘야 돼.
아,
그러면 새로 나와가지고 거기서 꽃눈이 오는데 그 이후에 자르면은 꽃눈이 안 오더라고.
예. 아, 그럼 지금 전법 두 가지 한꺼번에 얘기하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는 칠월 전에 자른 거는 새 눈, 그러니까 새 가지가 와서 거기 꽃눈이 앉는다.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저기 유월까지 큰 가지야.
예.
그럼 이, 이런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좀 내년 시월에 가면은 제일 큰 데를 여기서 잎사귀가 제일 큰 데를 이렇게 남겨놓고 잘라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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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여기에 다 꽃눈이 와서 이렇게 열은 거예요.
예,
전부 다 싹 보시면. 시월 달에 컸다고 손을 쳐. 과연이 제가 이거를, 이거를 너무 시월 달에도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잘라주면 또 여기를 잘라주면 이렇게 다 늘어져.
예, 예.
여기 정도 잘라주면 눈이 세 개하고 여기 이 가지가 이렇게 나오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잎사귀가 제일 굵은 때를 잘라주라고. 요 개쯤을.
음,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나오고 여기서는 또 이런 가지가 나오지. 그럼 이건 이렇게 해서 너무 밑으로 처진 가지 같은 거 냅 놔뒀다가니 시월 달에 다시 여기를 잘라주면 여기서 꽃눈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쭈룩 달려서 이렇게 똑같이 열어.
음.
오, 그 다음에 여기에 달려있는 것만 이제 큰 것만 따고 나머지는 뭐 훑던지 당기면서 해줘. 그렇게 하면은 실수 없이 엄청 잘 다른 사람들은 제가 볼게 배는 땅.
음.
배 손질해.
근데 이거 하우스 여기가 되게 뿌옇고 광투과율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은 거예요?
예. 사, 상관은 없지. 왜 그러냐면은 이걸 저기 햇빛 뜰 때는 다 열어놓고 밤에만 닫아놓는데 뭔 상관 있어.
응. 아, 아, 열어놓으시는 거예요? 지금 비 와서 물 닫으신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열, 예, 그렇죠. 그래서 열, 열, 열어놓으니까.
음. 어, 이거 뭐 지금 새순 뭐,
강사장 한 가지 엮어 왔으니까 가르쳐 줄게요.
예, 예.
봐봐. 지금 이게 이제 그 흡지에서 신출을 받으려면은 햇빛을 안 보면 절대 안 나와. 아, 안 나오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여기에 많이 쩔어 있다고. 그걸 해서 저 주지로 키울 것만 지금 시간 있으니까 그냥 큰 것만 남기라 이거야.
아, 미리 흡지를 정리해 주시는 거라고요?
그렇지. 흡지를 정리를 해줘. 다른 사람들 그냥 놔두고 칠월 달에 다 수확하고 오지. 그렇게 하면 절대로 여기서 저기 큰 게 안 나와. 저쪽에 가면 내가 삼 년짜 심었는데 굵기가 하여튼 이렇게 오르는 게 있어.
예.
그렇게 오르게 해야 맞다 이거. 그러려면은 요 밑에는 하여튼 햇빛만 들어가면은 벌레도 없어지고 저기 신초가 굵은 게 새로 나오고 싹 다 해줘. 그래서 나는 뭐 직장생활 하냐 못하고 우리 집사람 지금 시간 있으니까 시간 있으면 조금 섞어주고 이렇게 하고 저기 밑에 딱 따, 따주는 거예요.
음, 그럼 지금 얘네들 중에.
여, 여기는 하여튼 이걸 놔둬서 요거는 주디로 클 수 있는지 없는지 자기가 이제 많이 경험을 할 거 아니야.
예.
이거 내가 키, 여기까지 키워봤으니까.
난 그 느낌이 알고 싶은 건데 지금 위에 많은 애들 중에 도대체 어떤 애는 선발되고 어떤 애는 죽을까?
아, 가서 이거 굵고 어, 쭉쭉 올라온 게 그 기준이지 뭐 다른 게 여기까지 없지.
<laughs> 그럼 나는
그러니까 나는 위치도 중요하죠.
그렇지, 위치도 좀, 아, 그렇지, 위치 가운데 있는 건 내가 무조건
위치도 중요하고. <laughs>
예, 예,
자르라겠어.
아, 여사님한테?
예, 배, 바깥이 저기 못 마냥 저 마냥 이게 그 모자 마냥 이렇게 뺑 둘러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거, 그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잘라라 그랬지. 그 가시로 도는 것만 해서 남겨라. 그러고 양쪽으로 딱 벌려놓으면은 이게 하우스가 팍 차잖아요.
아, 예, 예.
일정만.
아, 이, 이런, 이런 잎, 잎 비율은 아니고, 이, 이, 잎 비율이 좀 안 맞는다.
예, 이건 잎 비율이 안 맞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 느낌이다.
요거는 거의 이런, 이런 거. 진딧물.
진딧물이 하나도 없이 그냥 완전 다 깔끔해.
이제 저기 저는 소독 올해는 지금 세 번째 했는데 내년에는 하나도 않게 한번 해보려고.
소독?
예. 친환경 자재도 안 써, 친환경 자재만 써가지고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내가 이거 줄 시간도 없고 작년에는 내가 소독을 여러 번 했어. 근데 올해는 그래도 외성화를 시킬 줄 알아야 돼. 그걸 여기서 내가 한번 잘랐다 이거요. 그럼 또 와. 이거 또 잘라줘. 그러면 여기서 하는 것보다 요놈을 키우라 이거야. 그럼 열고 오면 계속 외성화를 시켜서 이, 이거 같이 딱 해서 놓아야지. 그러고 요 밑에는 달지 않게 어떻게 되냐, 햇빛이 들어가야 벌레도 없어지고 밑이가 뿌리가 건강해진다고.
음.
다른 사람들 밑에 단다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지 마. 여기, 에?
왜 밑에 달아요? 밑에 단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여기서 더 많이 단다 이거지. 그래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어.
요 밑으로는 이렇게 해가지고 햇빛이 들어가서 요 뿌리에 있는 크라운에 햇빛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신초도 나오고 벌레도 없어지고 각종 빽 있다가 옮겨와서 이 년 동안 뿌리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거 그냥 남겨놓은 거고, 올해 수확이 끝나면 뿌리가 활성화가 됐어. 여기 좀 큰 거 하여튼 뭐 볼 것도 없어. 그냥 에 그냥 다 일정하게 다 자를 거야.
그냥 위에서 다 날리시는 거예요? 외성화라는 게? 음.
그래도 내년도 가도 수확량이 절대 안 줄어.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되기 때문에.
여기?
예, 예.
이거 지금은 이렇게 되는 게 맞아.
나무를. 그러니까 이게 웬만한 데서는 그 정도의 탄성이 나오질 않아요.
응.
그냥 보통 풀, 풀에서 나무로 넘어가는 느낌?
음.
그 정도 느낌인데 이거는 철사만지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면 지금 멀렁멀렁 하잖아요? 어, 이렇게 뚝 부러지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순짓기를 할 때지 녹지삽수를 채취할 때가 아니에요. 이렇게 뚝뚝 부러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있는 그 자기가 비료를 주는데 관비를 가지고 관주를 하는데 비료를 농도를 조절하고 질소, 인산, 가리, 미량원소를 자기가 조절해 줄 수 있게 여기 있는 배지에 맞춰서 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무하고 많은 대화를 나눌 줄 알아야 돼.
아유,
내가 가서
그럼요.
지금 강 사장님이 하는 얘기 제가 다시 버전으로 다시 해요.
관찰을 해봐가.
보통 초록 열매를 달았을 때 나온 신초가 이렇게 단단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똑 부러뜨리면 순 따는 거 정도 수준밖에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렇지.
예.
그런데 지금 이 초록 열매, 어, 초록 열매 상태인데 이게 지금 따가지고 녹지삽해도 되는 상태로 지금 약간의 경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게 도대체 이게 노하우가 무엇입니까?
섬유질이 많죠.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 그거를 하려면은 자기가 이 저기 비료를 가지고 조절을, 나무 상태를 보고 비료를 자기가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돼.
예. 아, 그게 비료 조절인 거예요?
그렇지, 비료 조절이지.
비료, 비료, 비료 플랜이에요?
그리고 비료 플레이지.
어.
그러고 그걸 맞춰서 해야 이게 과일이 커져.
그 옆동은 나무들의 수령이 조금 더 어려 보였고요. 나무들의 수령이 어려 보임에도 불구하고, 어, 벌통은 노졌더라고요. 여기서도 사장님만의 특별한 절단전정 방법을 볼 수 있었고요.
이것도
여기 사 년짜리? 사 년짜리예요?
어, 또 다른 동으로 가니
사 년 차.
사 년 차?
거기에는 백에서 재배하다가 가두리로 옮긴 나무들하고 그 다음에 묘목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이것도 작년까지 백에서 삼 년 키웠던 거 아니에요.
묘목장에 있는 블루베리들은 아무래도 수정이 잘 안 된 것 같네요.
이런 걸 키우기 위해서 제가 이거 냉기라고 한 거예요. 이 금년도 나온 게 신초가 이게. 이거 아주 정상이야.
언제부터 자란 신초예요?
이게 금년도 나와서 큰 신초에 이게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여기 금년도가 언제 시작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 금년도는 일월 일일부터 큰 거지, 이게.
금년? 어.
예. 이게 큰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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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정 때.
구정 때 정도 문 닫으셨어요? 구정 때? 응.
이월부터 큰 가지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월부터 컸다라고 하는 게 정확하네요.
블루베리는 튼실한 주축지를 잘 키워내는 것이 다수확 재배의 핵심이라 지속적으로 말씀하셨고요. 그런 맥락에서 화분 재배보다는 뿌리의 환경이 더 좋아 주축지를 더 많이 낼 수 있는 가두리 재배로 변경하신 것 같고요. 저도 올 시월 꽃눈 절단 전정을 꼭 해봐야겠다고 결심한 견학이었습니다.